어떻게 표현했냐면 권총 든 5살짜리 꼬마라고 그랬습니다. 다른 사람도 죽이고 자기도 죽일 거라고 그랬어요. 결국은 그 꼴이 돼가고 있어요. 위험한 것은 빨리 치워야 되거든요. 그러면 아까 국방부 장관님 이 말씀을 하셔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지금 누구 보고 대북 경계 위험 이런 얘기 합니까? 지금의 내란, 비상계엄을 했던 군의 이 3인방들이 가장 북한을 어떻게 보면 이롭게 하는 사람들인 거예요. 가장 국가를 위험에 빠뜨리고 북한이 어쩌면 오판할 수 있게도 만들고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. 그 관점을 전환하세요. 이런 사람들이 가장 북에도 위험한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. 이게 엊그제의 생각과 오늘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, 지금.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밑에서 충성하고 호가호위했던 사람들 다 잡아들여야 돼요. 이 사람이 어쩌면 시민들이 아니었고 저는 한 30분, 1시간만 시민들이 늦게 나왔어도 국회 본회의장이 계엄군에 다 장악됐을 거라고 봅니다. 그럼 오늘 법사위도 못하고 저는 지금 방첩사에 끌려가서 고문당하고 있을 거예요. 일촉즉발 절체절명의 위기였단 말입니다. 그 위험으로 몰아갔던 사람들은 이적 행위를 한 거예요. 국가를 도탄에 빠뜨리고 위험에 빠뜨리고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뭘 끼워가지고 수사받아야 될 사람이 수사를 하겠다는 둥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이번 기회에 싹 다 정리해야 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원 차장한테 싹 다 잡아들이라고 했다는데 제가 그 말대로 하면 이번 내란 사태 비상계엄에 관련된 자들은 싹 다 잡아들여야 돼요. 5살짜리 꼬마가 권총 들게 하면 되겠습니까? 다 그 부류들이지? 그렇게 생각합니다. 서영교 의원님 질의하세요.